안녕하세요. 분재스토리 예손입니다. 아, 오늘이 팔월 십칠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노간주의 특성과 아, 노간주의 작업을 너무 늦게 하면은 아, 벌어지는 현상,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하, 그래요. 이 제가 아, 이렇게 영상을 먼저 올려드리는 거는 아, 또 회원님들께서 먼저 예, 저의 작업 시기를 따라서 얼른 작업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게 노간주나무 두송을 가지고 계신다 하면은 막 웃자라고 있잖아요. 이게 나무가 막 그 정화 우세성이 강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그, 어, 도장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안쪽에 있는 가지들이 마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나무가 망가지게 돼요. 좀 잠시 후에 이제 영상 보여드리겠지만, 아, 굉장히 그 큰 게 아끼는 분목이 또 만들어가는 나무들이 다 망가지기 전에 얼른 제 영상을 따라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의 그 멤버십 이렇게 회원 등록을 해주신 그 우리, 아, 회원분들 너무나도 고맙고요. 아, 또 그 감사의 표시로 분명히, 아, 제가 무언가를 보답할 것인가, 아, 제가 지금 제 머릿속에 계속 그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제가 그 작업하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두송 손질하는 거를, 어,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해보죠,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요, 어, 막 한 보름 전부터 계속 찍으려고 하다가 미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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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굉장히 작업 시기가 늦어져 버렸어요. 근데 이 두송이라는 나무의 특성이 뭐냐면은요, 굉장히 그 왜 보면은 그 정화 우세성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부 우세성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 그 노간주라는 나무 특성은요, 이, 이, 이 줄기 끝에, 끝부분에 성장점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이게 이제 그 쭉 도장이 되면은 이 안까지가 다 말라요. 그러니까 이 노간주라는 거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순이 얼었을 때 손으로 하나하나 찝어야 되거든요. 자, 그거는 제가 이제, 아, 조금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왜 노간주는 빠리빠리 작업을 해야지, 아, 작업 시기를 늦추게 되면은요, 이 나무가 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저 작업 시기를 너무 늦춰 가지고 다 죽어가는 나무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그러고 나서 이 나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옆에 있는 거요. 자, 이 나무, 이 나무 참 그, 어, 이 그 문인목으로서 굉장히 좋은 소재거든요. 이것도 제가 이 년 전에, 아, 굉장히 나무가 비실비실한 거, 어, 개작을 하려고 세력을 굉장히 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얘를 세력을 너무 올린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도장을 시켰어요. 제가 지금 이 가지는 제가 일주일 전에 제가 이게 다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많이 시들시들했지만 얘네들이 너무 끝에 생장점이 몰리다 보니까 이 안쪽에는 건강했었는데 이 안쪽까지 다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나무를 제가 세력을 올리려고 일부러 이걸 자르지 않았는데 이 끝에서 세력이 너무 세니까 전체적으로 나무가 이렇게 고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제가 죽어가는 나무 프로젝트 해가지고 나무 하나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지만, 이거는 제가 그 올해, 오늘이 팔월 십칠일이니까 여기에 약품 처리를 해서 아, 이 나무는 일단은 살려놓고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요, 이렇게 이미 제가 시기를 놓쳐가지고 아, 이미 늦어졌어요. 그럴 때는 제가 이 얼마 전에는 그 옵티실을 주어서 그 나무를 좀 약간, 어, 치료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 나무를 살려야 되니까 이제 여러분한테 나중에 이제 약품에 대해서, 어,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케이 삼육오라고 뭐 죽어가는 나무도 살린다는 그런 약품이 있습니다. 그걸로 일단은 이렇게 충분히 주어서 얘를 그 반그늘, 반그늘에 두어서 아, 정말 그 굉장히 바짝 아, 신경을 써서 이 나무 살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두송이 죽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냥 다른 나무같이 잎이 팍 꼬꾸라져 가지고 얼른 죽어버리면은 다른 데 신경 쓰겠는데, 이게요, 이것이 죽으려는지 살려는, 살려고 그러는지 그 감을 못 잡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부터, 오늘부터는 얘는 이제 보호실에 들어가서 아, 약 한 두 달 동안 이제 보호실에 아, 들어가서 물도 많이 주지 않고 또 그 꼭 필요로 할 때만 이렇게, 아, 물을 주어서 이 나무를 이제 살려서 그때 두 달 후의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지케이 삼육오, 어, 이렇게 그 뿌리, 얘는 엽수도 해주지만 뿌리에 이렇게 관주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화분에 물이 좀 뚝뚝 떨어질 정도로 주어서 얘는, 어, 계속적으로 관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나무는 내려놓고요, 지금 이 두송 그 손질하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나무 죽어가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이 나무도요, 어, 지금 상태보다 약 뭐 예를 들어서, 어, 계속적으로 방치한다고 하면은, 어, 아까 같이 그러한 그 나무 나머지, 아, 저 안쪽에 있는 눈들이 싹 말라서 이렇게 고사할 염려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도 이렇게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자, 제가 꼭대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그, 어, 모든 그 이렇게 나무들은 정부 우세성, 정화 우세성이 굉장히 강해요. 더군다나 이 그 노간주 같은 경우에는 이 맨 끝에 생장점이 굉장히 강해 가지고 이게 그 끝에가 계속 그 강하면은 여기에서 그 왜 옥신이라는 성, 그 호르몬을 내려 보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가지를 죽여버리거든요. 그리고 이 줄기에서는 이 사이토킨이라는 호르몬을, 어, 이렇게 내 올려 보내주어서 아, 이런데 눈이 나오게 하는데, 지금 이런 막 줄기들을 막 쭉쭉 도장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얘가 이 같은 한 나무에서도 서로 경쟁을 하거든요. 얘가 햇빛을 많이 보고 빨리 크려고, 어, 얘가 아, 그 옥신이라는 호르몬을 이리 내려보내면서 여기에 장가지 나오는 것들, 눈 간, 눈이 나오려고 하는 것들을 방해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어, 노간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기 전에 새순이 정말 어떤 식으로, 자, 자, 이 정도 뽑았을 때 손으로 손톱으로 잡고 이게 살 뽑아줬어야 돼, 이게. 그러니까 지금 너무 늦어버렸어요. 그런데 지금 상태로 계속 방치를 하면은 이 나머지 가지들이 다 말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그, 어, 계속 웃자르는 것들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전정을 해줘야 됩니다. 전정할 때에도 그냥 제가 이제 조금 확대를 보여줄게. 이 자른 잡목들 같이요, 이렇게 가위로 자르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 가위를 넣어서 잎과 잎 사이를 이 대각선으로, 자, 이렇게 잎이 잘리지 않도록 이렇게 줄기만 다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죠. 그러면 가위로 요 사이를 이게 그 잎 나온 그 각도를 재서 잎 사이를 이렇게 잘라줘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자르게 전, 어, 일단은 세력을 죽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약간 내미는 거는요, 손을 잡고 끝손으로 손을, 손을 집어줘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너무 도장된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위로 해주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들은 끝을 손을 잡고 손으로 따주면 돼요. 이렇게 톡 해서 얘네들의 세력을 조금 죽여 주어야, 지금 얘네들은 좀 약하잖아요. 얘네들을 이런, 이런 그 잎과 잎 사이에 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이 팔월 십칠일이잖아요. 근데 이 작업은요, 어, 팔월 초에 이미 다 마쳤어야 돼요. 그래야 여기에서 새로 나오는 눈들이 겨울을 충분히 날 수가 있는데, 아, 지금은 조금 얘가 좀 늦었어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겨울에 대신에 춥지 않은 곳에 관리를, 관리를 해 줘야 합니다. 이게 이 노간주는요, 아, 주로 작업 시기가 사월달, 유월달, 팔월달 무조건 초에 이런 눈들이 나오는 거, 이런 거를 계속 잡아서 이렇게 뽑아 주어야 이 밥이 빡빡하게, 빡빡하다 빽빽하게 아, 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나무 그 약한 그 제가 팔 년 전 모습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이 작업하는 영상을 어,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좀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제가 그 사진으로 영상을 남긴 거 여러분들 잘 보고 오셨죠? 자, 어, 제가 약 한 그 팔 년, 십 년 전에는 그 나무가 그렇게 비실비실 하던 것들을 계속적으로 어, 그런 작업을 해 주어서 지금 현재로 이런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같이 이렇게 많이 방치를 하면 되지, 방치를 하면 안 됩니다. 이 순이요, 한 뭐 세 마디나 네 마디 정도 됐을 때 잎을 뽑아줘야 되는데 지금 요것들이 이미 순이 올라왔어요. 그럴 때는 새로 나온 순이 있죠. 자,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서 새로 나온 순, 여기서 약간 네 마디 정도만 놓고 다 전장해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새로 나오는 것들은 자, 손을 잡고 손을 톡 집어서 더 이상 안으로 순이 앞으로 밀고 나오지 못하도록, 자, 이런 것들도 지금 이 딱 지금 그 노간주 작업한 시기는 자, 이 정도 순이 자랐을 때 그래서 이렇게 똑똑 집어서 자, 잡고 이렇게 해요. 자, 이게 이 그 노간주가요, 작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이런 것들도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또, 아, 이렇게 너무 웃자란 것들은 이게 가위로 이게 잎을 이렇게 자르지 않고 잎과 잎 사이를 이렇게 넣어서 잎이 잘리지 않도록, 안 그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서 잎이 이렇게 잘라지면은 여기에 그 뭐라고 말하냐, 이 타들어가는 현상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잎이 잘려지면 안 됩니다. 어, 또 이 노간주 이, 이 두송을 만들 때는 원체 이 정화후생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하부 단부터 이렇게 만들어 가, 만들어, 만들어 가는 게, 예, 옳은 방법입니다. 항상 그 유해분이 세력이 항상 강하거든요. 똑같은 순을 봤을 때, 자, 이 하부에 있는 눈 길이와 또 이 상부에 있는 눈 길이, 자, 어떤가요? 상부가 확실히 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어, 노간주 두송을 만들 때는 항상 단을 만들 때 하부에 있는 먼저 단을 만들고, 또 위로 치솟는 가지들, 예, 치솟는 순들은 또 바짝 잘라주어서 이 그, 어, 하부에 측면에 있는 그러한 그 눈들이 더 발달되도록 해주면 됩니다. 아, 제가 이런 그, 어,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이 시기를 절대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갑자기 영상을 찍는 것이고, 또 이게 정말 그 두송이 꼭 작업할 시기에 대해서는 내가 내년 이제 사월 달부터 어, 여러분들한테 그 두송 손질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이 나무가 이대로 키웠을 때는 얘가 아, 안까지가 다 말라버리니까 급하게만 작업하는 영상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얘가 굉장히 지금 웃자라고 있어요. 지금 얘가 이 새끼가 다 그, 어, 뭐야, 뭔가 힘을 얘네들로 갈 힘을 얘가 다 뺏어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지금 두송을 가지고 계시면서 이렇게 웃자라고 있다면 이게 강한 순들은 다 절단 저 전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또 더군다나 상향지 있죠. 하늘을 지켜서 있는 그러한 그 눈들은 아주 강하게 이렇게 이 그 두송이라는 나무가 말입니다. 지금 아까 이게 도장되는 걸 다 억제를 시켰잖아요. 그러면은 아, 오늘이 팔월 십칠일이에요. 근데 이게 그 두송 작업하는 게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월 달에, 그러니까 어, 일 차 성장기 때 한번 작업을 해주고, 또 유월 달에 그때는 또 이 나무가 이 차 성장이 일어나는 시기잖아요. 그때 또 이렇게 작업해주고, 지금 이제 그 팔월 달, 지금 그 유월 달 했으니까 팔월 달에 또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이 나무들이 또 웃자라 가지고 이런 그 순들이 아, 너무 강하게 자라게 되면은 이 줄기가 그, 어, 뭐야, 너무 강하니까 안쪽에 있는 가지를 다 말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꼭 팔월 달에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같이 봄에가 봄 사월 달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같이 쭉쭉 웃자라도 어, 일 차 성장기 때는 이런 안까지 잘, 안까지가 잘 마르지를 않아요. 그런데 지금 팔월 달 마지막 성, 삼 차 성장기잖아요. 이게 지금 성장해 놓고 성장 멈추거든요. 그런데 지금철에 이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아까 조금 전에 왜 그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그 나무 무늬목 하나 막 죽어가는 거. 그렇게 안까지들 다 말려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팔월 달에는 이런 그 강한 순들을 다 집어 주어서 이 그 안쪽에 있는 눈들이 충분히 그 이게 이 뿌리가 나무가요. 이 뿌리로는 뿌리 줄기 이 거름을 먹고 줄기를 통해서 사이토키닌이라는 호르몬을 올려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지를 만들어 주는데 위에가 너무 강하니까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가지, 강한 가지들이 아, 그 옥신이라는 호르몬을 내보내, 내려보내면서 가지를 못 나게 막아버리거든요. 이게 노간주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전시회를 가시도요, 이게 노간주가 이렇게 밥이 완전히 이렇게 빽빽한 그런 그 두송은 보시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이제 이렇게 그 정확한 작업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 못했어도, 여러분들 꼭 지금 혹시라도 그 노간주 나무나 그 두, 두송 이런 나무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막 웃자라고 있는 것들은 꼭 틀림없이 다, 그리고 어 이렇게 작업을 해 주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작업을 해주지 않았을 때 저 안까지들이 다 마르고 이 끝에 부분이요. 자, 확대를 한번 해, 해주세요. 자, 끝에 부분이 이게 뭉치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가위로 이렇게, 아, 지금 올해 나온 순 중에 한 세 잎이나 네 잎 정도만 놔두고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이런 묵은, 묵은 가지에서도 이 눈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또, 어, 이게 두송의 단, 장점이에요. 단점이자 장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웃자라는 것들 세력을 좋았을 때 얘를 통제를 하게 되면은요, 이 묵은 잎, 묵은 가지에서도 이게 또 잘 나와요. 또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꼭 그, 어, 명심하시고 이런 그 뭐야 전정을 꼭 필요로 해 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 화분 위에를 볼게요. 제가 지금 권리음을 다 올려놨다가 지금 내렸는데, 이 그 두송은 또 약간의 주목하고 비슷해서 약간 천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들이 위로 이게 돌출되는 뿌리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게 그 가위로 돌출되는 뿌리들을 잘라 주어서 좀 그 뿌리가 말라 죽지 않도록, 이 뿌리 하나가 죽게 되면은 가지도 어떤 가지인가 연관이 되어 있는 게 죽거든요. 그래서 이 뿌리 하나라도 소중하게 위로 올라오고 치솟는 뿌리들은 다 모두 이렇게 제거를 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단부에, 자, 줄기가 이렇게 하단부로 내려왔죠. 얘네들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위로 가는 아이들 세력을 뺏어먹는 그런 역할밖에 하지 않아요. 그럴 때 얘네들은 과감하게 잘라서 다 하부로 하는 것들은 강하게 잘라 없애버려요. 그래서 이 모든 얘네들이 뺏어먹는 영양분들이 상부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 죽은 부분에 유황합제를 이렇게 도포를 해서 이 하얗게 더 보이고 또 그 더 단을 예리하게 만들어서 더 멋진 작품들을 이제 만들어서, 아, 제가 올겨울에 유황합제 치는 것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처음에 그 인사말에 보여드렸던 나무의 그 상태입니다. 제가 이 나무를요, 너무 그 망가지기 전에 후다다닥 좀 작업을 하느라고 굉장히 빨리 작업을 하느라고 섬세하게 작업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 그, 어, 두송의 나무 특성이 그렇습, 그렇습니다. 아, 다수다비, 그러니까 이 두송은 굉장히 엽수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아, 분갈이를 굉장히 싫어해요. 제 이 나무가 제가 거의 칠 년, 팔 년 만에 분갈이한 나무였거든요. 근데 아, 다른 그 잡목들과 아, 송백류와는 다르게 아, 뿌리를 건드는 걸 무지하게 싫어해요. 그리고 또, 어, 이런 말이 있죠. 아, 송백류 중에 아마 두송을 만질 줄 알면은, 어, 모든 송백류는 다 그, 어, 뭐야, 마스터를 한다 그래요. 지금 이 노간주가, 아, 작업 시기가요, 사월, 유월, 팔월 그, 그렇게 일 년에, 아, 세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합니다. 사월 달은 한참 성장기 때 이 어린 눈을 딱 뭐 쭉쭉 나왔을 때 한 두세 마디만 남고 손으로 쭉쭉 뽑아서 그 세력들이 이 안쪽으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일 차 성장기 때 작업해주고, 또 이제 유월 정도가 되면 또 두 달 동안도 나무가 또 많이 웃자랍니다. 이게 쭉쭉 뻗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또 다시 한 번 더, 아, 순을 집어주어서 나무가 자꾸 이렇게 그, 어, 좀, 어, 안쪽에, 안까지 나와서요. 이제 뭐냐, 이건 좀 뭐야, 좀 다부럭하게 올라올 수 있게끔. 물론 이 나무가요, 더 끝선이 좀 더 살아야 돼요. 근데 저도 이게 노간주 두송이 참 이 가지받기가 또 참 힘들어요. 물론 제가 이 나무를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는 제가 사용하는 그 에이치비 백일이나 또 옵티씨를 수시로 뿌려주어서 이렇게 나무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냥 내가 모든 작업을 한다고 해서 이 나무가 세력이 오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런 그 세력이 굉장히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많은 약품을 이렇게, 어, 영양제라든가 활력제라든가 그런 걸 뿌려주어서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게끔. 이제 이 나무가요, 지금 약간 좀 이게 좀 한쪽으로 치우쳤어요. 이런 식으로. 자, 어떤가요? 이렇게 좀 각도를 주어서 심어야 되는데, 이 나무 뿌리가 또 그래요. 이거를 처음부터 예, 그럴 거 아니에요. 야, 그러면 너 처음부터 이렇게 심지 왜 이렇게 안 심었냐. 그런데 그렇게 심으려면은요, 이쪽 부분, 좌측에 있는 뿌리 부분들이 좀 내려가야 돼요. 그렇지 않아도 여기 뿌리 부분이 좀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뿌리들이 발달이 되어서 좀 내려가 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 각도로 이제, 아, 다음번 분갈이 때는 약간 좀, 어, 저쪽으로 기울여서, 우측으로 기울여서 이렇게 심어 놓고서, 아, 약 한 삼, 사 년 정도만 되면은요, 아주 멋진 나무가 됩니다. 그리고, 아, 제가 이 나무를, 아, 사월, 내년 사월경에 정확한 또 그 노간주의 특성에 대해서 또 정말 에프엠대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어, 제가 업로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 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 그 가을 거름을 주실 때에는 예, 인산과 칼륨 성분이 많은 거름을 주셔야 됩니다. 제가 저번 주 목요일 날, 아, 그 제가 귀농교육, 그러니까 농업, 그 농촌진흥청에서요, 저 영농교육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그 교육 내용 그거였거든요. 이 식물, 그 작물의 거름을 주는 시기와 또 왜 어떤 거름을 줘야 되는가. 저는 진짜 정말 뭐 한 가지 하면 끝까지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서요, 제 머릿속에 있는 거 아니거든요. 저도 어디 가서 분명히 정확하게 에, 교육을 받고, 어, 그런 교육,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회원이 한 분 오셔서 그래요. 제가 아, 가을에는 인산과 칼륨 성분이 많은 거름을 주어야 나무가 굵어지고 그 다음에 병이 없다고 하니까 그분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다. 질소 성분이 많이 들어가줘야 나무가 성장을 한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어, 제 말이 틀린, 맞는 것인 틀린 것인지 어느 저기에 다 알아보십시오. 지금 계절에 질소 성분을 많은 거름을 주게 되면은요, 내년에 나무가 병충해가 많이 와요. 즉, 나무가 지금 어제 그분이 몰라서 하는 말씀인데요, 나무가 굵어지는 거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은요, 성장판이라는 게 있어서, 아, 이 뭐라 말하냐, 이 뼈가 굵어지면서 같은 손가락도 굵어지고 굵어지고 또 뱃속에 있는 장기도 굵어, 어, 커지고 모든 것이, 어, 균일하게 커지거든요. 그런데 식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식물의 에, 생장점은 어디에 있냐면은 이 나무 끝에 있어요. 여기에는 절대 굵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왜 이게 굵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나무는요 꼭 그 형성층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잠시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사진 보셨죠? 이 나무가 굵어지는 데는 여기에, 이 여기에 있는 그러한 그 형성층이 살을 찌워서 그것이 곧 나무가 굵어지는 것이지, 나무가 키가 커가면서 목질화가 굵어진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단 나무가 어렸, 식물이 어렸을 때는요, 같이 길이 성장과 부피 성장이 같이 되는 거거든요. 이 나무 목대를 굵히기 위해서는요, 상부에 있는 거를 도장을 시켜서 이 관 속에 있는 형성층을 살을 찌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굵어지는 것이지, 어, 결코 나무가 키가 크다 해서 절대 굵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질소 성분은요, 나무를 키우는 목적, 길이 성장하는데 아, 목적을 두고, 또 길이 너무 그 질소 성분이 많은 그 왜 거름을 주게 되면은요, 그 다음에 목질부가 단단해지지 못해서 어, 각종 그, 어, 병충해가 많이 오게 됩니다. 물론 어, 충들도 좋아할 것이고, 또 병충해에 대해서도 살균제가 있고 살충제가 있고 또 곰팡이균도 있고 많이 있거든요. 그런 그런 그, 어, 굉장히 안 좋은 균들이 온 저기에 다 달라붙어 버려요. 나무가 제일로 좋아하는 거름이 질소거든요. 그런데 지금 계절에는 약간 질소 성분은 낮추고 인산과 칼륨 성분을 많이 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권합니다. 그리고 제가 왜 제가 뭐 그 비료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지만은, 제가 여러분 왜 저, 저 어떤 거름이 좋은가, 아, 분재 거름 추천이라는 영상을 올렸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오, 어, 질소가 오, 어, 인산이 삼, 칼륨이 사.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추천하잖아요. 그런 거름은 굉장히 질소와 인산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 거름은 가을 거름이란 얘기죠. 또 봄에는 질소 성분이 많은 거름을 주어서 키우는 것이 맞습니다. 자, 제가 이 노간주 작업보다 괜히 거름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아, 제가 이, 이 노간주 작업에 이어서 또 다른 제가 그 노간주 하나가 있거든요. 그 작업하는 영상도 아, 여러분들한테 아, 수일 내에 영상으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우리 회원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